찾았다! Blue! 찾았다! Red! 맛있겠다. 찾았다! White! Orange! Green! <laughs> 5개 다 찾았다! <laughs> 바람개비다. 진짜 재밌겠다. 슈! 우와, 진짜 재밌다. 바람개비 내 거야. 친구들 와도 같이 간다!
양배추 삼촌 나도 같이 놀자.
슈! 여기. 싫어! <laughs> 아, 싫어!
내
내 거야! 방금.
꾸비꾸비야.
어? 아, 이거 뭐야! 내 바람개비가 사탕으로 변해버렸잖아. 이게 뭐야?
내가 다 먹어버려.
먹으면 안 돼. 먹는 건 안 돼. 다음부터는 친구들이랑 같이 갖고 놀게. 다시 원래대로 바람개비 만들어줘.
알겠어. 꾸비꾸비야.
꾸비야, 다음부터는 친구랑 같이 가지고 놀게. 자, 꾸비도 가지고 놀아. 미안해. 나 마술이 슈.
어? 와.
맛있어.
아! 어? 바람개비 사탕 아니야? 어? 어디서 나왔어?
바람개비 사탕을 먹으려면 주사위 사탕 5개가 필요해.
뭐? 5개나? 어디서 구하지?
5개를 다 모아오면 내가 바람개비 사탕 만들어줄게.
어이, 진짜지? 너 진짜야? 다른 말 하면 안 된다?
당연하지.
아, 사탕 찾아와야 되는데? 한번 찾아봐야겠다. 주사위 사탕이 어디 있을까? 어? 저 방패가 수상한데? 어? 이? 오, 찾았다! 찾았다! Blue! 또 하나 어디 갔을까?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있는 주먹이 좀 수상한데? 한번 찾아볼까? 간다. 여기 있나? 어? 없네. 여기 있나? 여기도 없는데? 어디 있지? 어? 뭐야? 안에 있나? 어? 우와! 찾았다! Red! 맛있겠다. 어? 가스레인지 위에 망치가 있다고? 수상한데? 어? 간다! 샤! 샤! 어? 여기 있었어. 진짜 있었어. 이야. 찾았다.
화이트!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 도대체 어디 둔 거지? 아, 어? 책상 위에 아이언맨이랑 헐크 가면이 있네? 어이, 수상한데? 한번 열어볼까? 아이언맨 쑥 찾았다. 오렌지! 헐크는 뭐가 들었을까? 하나, 둘, 슈! 찾았다! 그린! <laughs> 다섯 개 다 찾았다! <laughs> 빨리 바람개비 사탕 바꿔달라 그래야지. 짜잔! <laughs> 다섯 개 다 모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부 다 모아왔단 말이야? 대단한데? 그럼 한번 내가 만들어줄게. 짜잔!
아!
바람개비 사탕이야.
이야, 진짜 바람개비 사탕이다. 고마워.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호이, 호이, 파랑색, 호이. 에, 노란색이잖아. 다시, 슈. 아.